안녕하세요. 마음을 읽는 루은타로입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보이시는 카드를 고르시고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지금 현재 상대방과 가벼운 느낌으로 시작했지만 서로를 알아가면서 설레이고 좋은 사람이구나 라고 느낀 걸로 보이네요. 결국에는 서로 잘 만나서 좋은 연인이 될 것 같아요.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현재 상대방한테 조금 방어 기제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서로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모습에 마음이 가까워진 걸로 보이네요. 조금만 여유를 가지시면 서로 많이 좋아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